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노자 도덕경, 이 시간에는 육십사 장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기안의 이지요 기미조의 이모며 기치의 이반이요 기미의 이산일세 위지어미유하고 지지엄이라니라. 하포지목은 생어호 말하며 구층지대는 기연우토하며 천리지행은 시어족하라. 위자는 폐지요 집자는 실지라. 시성인은 무이라 고로무폐요 무집이라 고로무실이라. 민지종사엔 상어기성이 폐진이라. 신종여시면 즉무폐산이 시성인은 욕불욕하고 불기난득지화하며 학불학하고 복중인지 소과하니 보만물지 자연이 불감위라. 예, 도덕경 육십사 장입니다. 네, 기안이네요. 그 편안함입니다. 편안함을 유지할 때, 유지하기가 편안할 때에는 지, 유지, 지킬지, 잡을지 유지하기가 쉽고, 또 그 조짐할 조자, 조짐, 그 조짐이 보이기 전에, 조짐이 있기 전에, 드러나기 전에 도모할 도, 깨할 모, 음, 도모할 모, 깨할 모, 도모하기가 쉬우며, 어, 기치네요. 친, 음, 연할치, 또 무르다, 약하다 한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무를 때, 연할 때에는 음, 음, 이제 얼음 녹을 반, 뭐 얼음 풀릴 반입니다. 그래서 연할 때에, 연할 때는 그것을 갖다가 쪼개기도 쉽고 또는 뭐 풀리기도 흐트러뜨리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그 또 작을 미자입니다. 작을 때 또 흩기가 쉽지요. 무겁고 크면은 쪼개서 흩기가 흩, 흩어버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작을 때에 흩어버리기가 쉽고 아직 그것이 익지 않을 때, 미유네요. 아직 익지 않을 때에 그것을 하기는 실행을 하고, 그것을 실행하고 또 그 어지럽지 않을 때, 혼란하지 않을 때는 그것을 또 다스립니다. 다스리기, 다스리고, 음, 화포네요. 깨안을 포지요. 한아름, 화포는 한아름입니다. 한아름 그 되는 그 나무는, 나무는 호말, 트럭 호, 끝말, 털끝만 하는 데서 생겨납니다. 털끝만 한 작은 싹에서 그것이 자라나서 한아름 되는 나무가 됩니다. 그리고 구청의 누대입니다. 구청이나 되는 누대는 그 작은 턱, 토, 흙을 쌓아서 그것이 일어나게 됩니다. 세워지게 되고요. 천리지행입니다. 천리를 갈 때는 조카입니다. 조카는 발 아래, 즉 한 걸음부터 한 걸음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니라. 그리고 어, 하려고 하는 자, 위자입니다. 하려고 하는 자는 억지로 하는 거죠. 자연의 순리에 따르지 않고 억지로 하게 하는 자는, 하려고 하는 자는 그것을 실패하게 될 것이고, 또 잡으려는 자, 그것도 어떤 그 행체나 이름으로 어떤 행명으로 잡으려고 하는 자, 고, 고집하는 자는 그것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읽기. 이 때문에, 이 때문에 성인은 무위합니다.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때문, 그리고 또, 음, 패하지도 않습니다. 하지 않기 때문에 패하는 일도 실패하는 일도 없고, 고집하지 않기 때문에, 잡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잃는 것도 없는 것입니다. 음, 민지종사네요. 민지종사, 백성들이 그 종사할 때, 일을 할 때는 늘 항상 몇 기지요. 거의 기입니다. 거의 이루어져 갈 때에, 거의 다 돼 갈 때쯤에 실패하게 됩니다. 그것이 잘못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 마침 신종이죠. 신종 여신은 마침을 삼가해서 신중히 해서 그 처음과 같이 하게 되지면은, 하게 되지면은 실패하는 일, 즉 그 일을 실패하는 일이죠. 실패하는 일이 없게 될 것이고, 없게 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성인은, 이 때문에 성인은 그 바랄 욕자, 하고자 할 욕자입니다. 응? 성인은 바라지 않기, 바라, 바라가지고, 바라지 않아가지고 그것을, 음, 바라지 않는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지 하고자 하는지 않는 것을 하려고 하는 것, 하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뭔가를 욕심을 내서 자꾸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불기난득지하네요. 난득, 어렵게 얻었네요. 어렵게 얻은 그 재화를, 재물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으며, 또, 어, 배우지 않으려고 하는 것, 배우지 않으려는 것을 배웁니다. 이거는 배우지 않아야 할 것을 배우는 것이죠. 그리고, 어, 중인들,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것, 잘못되게 그 지나치는 것, 또 지나치는 것, 예, 지나칠 과자죠. 잘못된 과자도 있지만 지나치는 것을 다시 그 회복해 본다. 돌이켜 보는 것입니다. 돌이켜는 것이니, 능, 음, 능이 만물입니다. 만물의 그 자연스러움을 보충한다, 도와준다. 그래서 가히 그 감히 그 자연스러움에 거슬려서 억지로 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응? 만물의 자연스러움을 도와주어서 그것을 자연스러움을 감히 억지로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음, 다시 자연스러움에 거슬리는 것, 자연스러움에 거슬리는 것을 감히 그 억지로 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에, 다시 보면은 편안할 때에 그 지키기가 쉽고 또 조짐이 없을 때, 조짐이 없을 때 도모하기가 쉬우며 또 연할 때, 부드러울 때 그것을 깨거나 쪼개거나 흩어버리기가 쉬울 것이요. 그 작을 때에 또 흩어서 흩어버리기가 쉬울 쉽고 쉬울 때입니다. 이때에 아직도 잊지 않을 때에 그러한 것을 하게 되지고 행하고, 또 어렵지 않을 때에 나라를 다스리는 것, 다스리고, 나름 되는 나무는 털끝만한 작은 싹에서 생겨나며 구층이나 되는 누대는 그 작은 흙을 쌓아서 일으키게 되지고 세워지게 되고, 천리를 가는 길, 천리를 갈 때에도 조카 한 걸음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뭔가를 억지로 자연을 거슬려서 억지로 하려고 하는 자는 실패하게 될 것이고, 또 자연을 거슬려서 고집하게 되는 자는, 그것을 잡으려고 하는 자는 그것을 잃게 될 것이니라. 시 때문에 성인은 그 하지 않는 것이고 니라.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실패함이 없을 것이요, 또 고집하여 잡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잃는 것이 없는 것이니라. 백성들이 종사한, 백성들이 일을 할 때에는 늘 거의 이루어져 갈 때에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종여시해서 끝냄을 갖다 끝을 상가해서 처음과 같이 신중히 해서 처음과 같이 하면은 실패하는 일이 없을 것이니, 이 때문에 성인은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바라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고, 또 어려운게 얻은 그 재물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며, 또 배우지 않을 것을 배우지 않아야 될 것을 배우게 하고, 또 모든 사람들 중인들이 지나친 것을 돌이켜서 회복해 하고, 아니 만물의 자연을 보충해서 보호해서 도와주어서 그 자연의 거스름을 감히 행하지를 않는 것이니라. 음, 어떠한 일을 할 때는 어떤 행위에 있어서는 적정, 적시성, 적정성, 적시성이 결정적입니다. 나쁜 일이 보다 커지는 것을 반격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일찍 조치를 취하는 것만큼이나 적절한 때에 과업을 완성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사물을 다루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행동을 예방하고 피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행동해야만 한다면 적절한 때에 멈추기에 충분할 정도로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쟁 상황에서 처음의 성공 후에 승리감이 도취한 상태에서 계속 싸우는 것은 나중에 치명적인 패배로 이끌 수 있습니다.
모든 행동들은 나름의 적절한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만약 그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놓친다면 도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의 운행에 대해서도 또한 어, 참일 수 있습니다. 계절이란 나름의 표준적인 길을 갖는데 이, 이것이 어긋나게 될 때 끔찍한 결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겨울의 혹한이 그 혹한 추위가 봄까지 지속된다면 그 해의 곡물 수확은 크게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적시성은 그 때에 맞는 성은 올바른 끝맺음만큼이나 매우 알맞은 시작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순환하는 시간, 진로에서 어떤 것의 끝맺음은 또한 새로운 어떤 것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이 그 끝을 놓치면은 그 다음의 시작을 놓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맞은 끝맺음과 시작은 서로 의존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